자, 총회책자에 실린 관리처분 계획안을 실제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는 세 번째, 상가는 그 다음에 어떻게 분양하는지를 제가 설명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아파트 조합원과 상가 조합원을 통틀어서 권리가액은 어떻게 산정하느냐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권리가액이 뭐냐 하면 종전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감정평가를 해보니까 삼억이더라. 그런데 신축받는 분양 아파트를 보니까 보면 십억짜리더라. 그러면 빼면 칠억을 내야 돼요. 그런데 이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개발 이익이 있을 거 아닙니까? 돈이 남기 때문에 지금 사업을 하는 거니까 그 개발 이익을 계산해 가지고 기존에 삼억으로 평가된 것을 아니다, 우리가 백이십 퍼센트를 줘가지고 삼억 육천으로 쳐줄게. 아니면 아, 사업하다 보니까 이게 뭐 일반 분양세도 별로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줄어들었다. 그럼 구십 퍼센트를 칠 수밖에 없어요. 구십 퍼센트를 쳐줄게. 해라. 이렇게 되는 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최소한 감정평가 금액만큼은 나와야 이게 사업을 하지. 예를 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삼억을 구십 퍼센트로 쳐가지고 이억 칠천으로 쳐주면 뭐 하려고 이거 하느냐라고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축 아파트에 일반 분양가가 있는데 조합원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가 차익 때문에, 그 차익 때문에 조합원이 분양받자마자 바로 이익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안 그래도 아파트가 막 올라가는데 어떻습니까? 분양이 일반 분양도 받을 수가 없어. 너무 예, 로또니 뭐니 이래가지고. 그렇게 조합원들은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그 메리트, 그 시세 차익이 있기 때문에 설령 삼억짜리를 구십 퍼센트를 비례로 곱해가지고 이억 칠천으로 쳐준다고 해도 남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남아야만 또 재건축 재개발이 되고 신축 아파트가 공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무슨 수를 가지고 이렇게 내느냐, 권리가액은 어떻게 산정하느냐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오 조 중에 신축 분양기준 중에 상가 부분입니다. 앞부분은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으니까. 자, 상가 분양은 어떻게 하느냐? 상가 뭐 아주 간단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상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용 면적하고 공용 면적이 상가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시다 보면 뭐 복도도 있고 위에 주차, 주차장도 있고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던 상가의 공용 면적보다 신축 상가의 공용 면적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새로 지으면서 주차장도 많이 확보하고 하기 때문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 합쳐가지고 한다라는 것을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급은 어떻습니까? 당연히 분양 신청 기간 내에 분양 신청을 낸 사람이 하나고, 가끔 가다 보면 상가 사람들이 우리 아파트 사람들 못 믿겠다. 그러니까 우리 별산제로 해주라. 그걸 독립정산 방식으로 해달라. 독립정산 방식으로 해달라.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간혹 착각을 하거나 착각을 일부러 유도시키는 그 사람들이 있어요.
독립정산 이러니까 상가는 우리가 마음대로 하는 거다. 우리가 마음대로 대표도 정하고 우리가 마음대로 설계사도 데리고 우리가 마음대로 시공자도 데리고 우리가 마음대로 관리처분도 짜가지고 우리 순수하게 우리가 어떻게 할 건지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업시행계획 할 적에 정해져 있고 관리처분 계획도 마음대로 짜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사업시행자는 상가와 조합을 통틀어서 하나입니다. 조합 하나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조합 이름으로 사업시행계획 인가도 들어가고 관리처분계획 인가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독립정산이나 뭐냐면, 자, 상가 들어가는 건축비가 있을 것이고 상가를 조합원들아 주고 난 다음에 일반 분양해서 수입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아파트하고 섞지 말고 독립해서 정산을 하자라는 의미입니다. 예. 완전 독립해서 사업계획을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상가는 아파트하고 같이 정산을 별도로 하자는 게 독립정산 방법인데, 이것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고 아파트가 공정하게 관리처분계획 정산 세우기 때문에 그냥 거기 따라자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독립정산 방법으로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고 대신 이제 상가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 청, 조합원 분양 신청에 따르는데 경합이 있는 경우는 예정금액이 큰 높은 순서로 먼저 준다 라는 게 여기 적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가 재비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비실이라 그러면 뭐 좀 용어가 어려운데 조합원 분양하고 남는 건 일반한테 분양해서 가지고 온다. 이런 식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가조합원 공급 기준 중에 상가 사람한테 상가를 공급하고도 또 주택을 하나 공급할 수 있도록 관리처분 계획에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없는 경우. 그래서 지난 제일 첫 번째 시간에 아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법조문에 보면 관리처분 계획 기준, 기준에 보면 제 그슬로 강의를 올라가면 그때 보면 상가 사람한테 상가를 하나 받고 남는 걸 가지고 또 주택을 받도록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아파트가 보통 삼억짜리 할 때 상가는 한 층을 다 가진 사람도 있어요. 그럼 이십억짜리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독립적으로 독립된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파트 한 채 삼억 할 때 삼십억짜리 상가를 가지고 있어. 그런데 내가 투자한 게 삼십억을 투자하고 이 사람은 삼억을 투자했는데 이 사람은 아파트를 받는데 난 아파트를 못 받아. 예. 그럼 좀 형평성 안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가 가진 사람도 기존에 이 삼십억 가진 사람이 상가 삼억짜리 하나 받고 남는 거 가지고 아파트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게 이제 공평성 차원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법에 있는 것을 정해놨기 때문에 법조문을 나중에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권리가액 어떻게 산정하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기존에 삼억짜리 가지고 있는데 비례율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백이십 퍼센트를 계산해가지고 삼억 육천을 쳐줄 것이냐, 아니면 백 해가지고 삼억만 쳐줄 것이냐 그런 거죠. 제가 보기엔 지금까지 들은 거 일단 백사십 퍼센트짜리가 하나 통과된 게 있고요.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숨어있는 비용을 가지고 한 번 더 변경할 때 백팔십 퍼센트의 비례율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경우도 제가 지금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지방 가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소규모 같은 경우에 보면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주택이기 때문에 안 그런데 가로주택 정비 사업 보면 상업지에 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업지에. 그 상업지의 경우에 상가를 분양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또는 상가 플러스 주상복합을 짓기 때문에 얘는 사십 세대짜리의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이 사백 세대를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신 사백, 사십 세대짜리가 사백 세대를 지으면 이게 도대체 돈이 얼마 남는 거야? 하시는데 지방은 공사비는 서울시하고 비슷한데 분양가격이 낮으니까 생각보다 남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이게 서울 같으면 상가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분양되고 오피스를 지었을 경우 오피스 분양하기 때문에 비례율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사업장이 이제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권리가액은 어떻게 산정하냐라는 방식인데 권리가액은 어떻습니까? 종전감정평가 금액에다가 개발이익을 반영하는 비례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그럼 비례율은 어떻게 되느냐? 총 수입에다가 지출을 빼가지고 예전걸 나누면 그걸 퍼센테이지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사업이라는 것은 수입 빼기 지출을 하면 남는 돈이잖아요. 그게 이제 비율을 따지는 거죠. 내가 가지고 비율을 따져가지고 얘가 가지고 있던 것을 백이라고 했을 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백십이 나오면 일 점 일의 수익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구십이 나오면 영 점 구밖에 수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경우는 비례율을 영 점 팔, 팔십 퍼센트 그러면 사업이 망가지는 줄 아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조합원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의 차이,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는 것 때문에 계속 올라온 집값, 이게 곧 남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례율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 실제 이 조합에서 비례율을 계산해 보니까 아파트의 경우는 백오 점 팔구가 나왔고, 그 다음 상가의 경우는 백삼 점 구팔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그러면 이 조합은 아파트는 영, 오 퍼센트만 벌고 상가는 삼 점 구 퍼센트만 벌었느냐? 아닙니다. 어마어마하게 벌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분양가와 조합원 분양가의 차익 때문에, 차익 때문에 뭐 분양받자 말자 몇 억을 벌었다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알 일이구 씨오 점 케이알의 홈페이지 들어가면 계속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